혹시 삼국지 좋아하시나요? 지금 중동에서는 미국과 이스라엘 그리고 사우디가 얽힌 삼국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심지어 종교까지 다른 이 세 나라의 연합에 대해서 심도 깊게 이야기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은 미국, 이스라엘, 사우디아라비아 간의 잠재적 전략 협정에 대한 열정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그는 구월 이십일 이례적으로 티비 인터뷰를 통해 냉전 이후 가장 큰 역사적 거래라고 불리는 이 협정이 날로 실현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총리인 베냐민 네타냐후도 이 전략적 동맹을 확인하면서 삼국이 비약적인 도약이라고 부르며 기념비적인 협상의 정점에 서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랍에서 가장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이 공식 외교 관계를 맺는 것은 오랫동안 유대 국가를 배척해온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중요한 진전입니다. 이란이라는 공통의 라이벌로 인해 두 나라는 은밀한 만남과 비즈니스 거래를 해왔으나 특히 무함마드 왕세자의 아버지인 살만 국왕의 통치 기간 동안에는 공식적인 동맹은 멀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거래에 대한 인센티브는 더욱 커졌습니다. 사우디의 동기는 미국과의 새로운 전략적 동맹입니다. 두 나라는 안보 관계를 맺고 있지만 이란의 핵 프로그램 강화로 인해 핵무기 보유 문턱에 이르러 지역 간 보균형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는 보다 공식적인 방위 협정을 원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사우디의 거대 석유 기업인 아람코가 원래 미국이 운영했던 것처럼 사우디가 사우디 땅에서 미국인이 운영하는 우라늄 농축 시설을 통해 민간 핵에너지 프로그램을 개발할 가능성도 이번 회담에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본질적으로 민간 차원의 것이며 미국의 무언의 목표는 중동의 핵무기 경쟁을 막는 것이지만 빈살만은 이란이 문턱을 넘으면 핵무기를 추구할 권리를 보유한다고 말합니다. 이란이 핵무기를 갖게 되면 우리도 핵무기를 가져야 하지만 우리는 그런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그는 티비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새로운 중동 외교 및 국방체제는 선거를 맞이하는 미국에게 주요 외교 정책 성과가 될 것입니다. 바이든은 몇 년 전 선거 캠페인에서 언론인 자말 카쇼기의 살해 사건 이후 사우디를 이단아 같은 나라로 취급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실 정치가 지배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이 걸프 국가들의 경제가 아시아로 기울더라도 향후 수십 년 동안 걸프 국가들의 안보를 궁극적으로 보장함으로써 이란을 저지하고 에너지 시장을 진정시키며 중국이 중동을 영향권으로 끌어들이는 것을 막는 새로운 지정학적 시대에 적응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번 협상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 내의 국내적인 장애물도 여전히 상당합니다. 아무리 절대왕정에 가까운 군주제 국가도 여론을 어느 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아랍 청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우디아라비아 청년의 이 퍼센트만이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를 지지하는 반면 아랍에미리트와 이집트의 청년들은 각각 칠십오 퍼센트와 칠십삼 퍼센트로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를 지지했습니다. 이는 왕세자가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군사 점령에 대해 반복적으로 언급한 이유입니다.
우리에게 팔레스타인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부분을 해결해야 합니다. 라고 빈살만은 강조했습니다. 한편 사우디와 팔레스타인 간의 병행회담이 지속되는 모습이 보이지만 왕세자는 인터뷰에서 이스라엘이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에서 점령한 모든 영토에서 철수한 후에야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는다는 이천이 년 아랍평화 이니셔티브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팔레스타인의 요구를 충족하고 팔레스타인의 좋은 삶을 보장할 수 있는 협상에 대해 모호한 약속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광범위한 시위와 부패 혐의에 직면한 네타냐후 총리는 사우디와의 평화를 자신의 훼손된 이미지를 회복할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협상은 이스라엘 정치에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충격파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강경 연합에는 팔레스타인에 대한 양보에 반대하는 종교적인 유대 정착민의 정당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편 팔레스타인 대통령 마흐무드 아바스는 사우디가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기 전까지 팔레스타인 국가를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 것이란 사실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이 최소한 새로운 정착촌 건설을 중단하고 서안 지구에서 팔레스타인의 자치권을 더 많이 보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런 작은 움직임마저도 네타냐후 총리의 현연립 정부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한 이스라엘 우파 고위 정치인은 팔레스타인이 사우디로부터 필요한 자금을 지원받는 대신 더 이상 어떠한 권리를 얻지 못하게 하는 것이 연립정부가 양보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다 라고 말합니다. 만약 중동은행이 팔레스타인 요구의 일부라도 지지한다면 네타냐후 총리는 연립정부 일부의 지지를 잃게 될 것이며 이로 인해 크네세트에서 과반수를 차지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역사적인 협상이 성사될 것이라는 전망을 이용해 지금까지 정부에 참여하기를 거부해왔고 지금이라도 정부에 참여하기 위해 상당한 정책 변화를 요구할 중도정당의 지지를 얻는 것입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연립정부를 재구성하여 극우파를 중도파로 대체할 수 있는 기회를 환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베니간츠와 야이르 라피드가 이끄는 중도 정당은 사우디와의 협상에 찬성하지만 두 사람 모두 이전 정부에서 일했던 쓰라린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그 경험을 되풀이하는 것을 꺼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든 대통령조차도 역내 확산에 대한 우려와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의 반대로 인해 협상을 성사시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미국과 사우디 그리고 이스라엘 합의의 잠재력은 방대하지만 이를 달성할 수 있는 정치적 돌파구는 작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언급했듯이 향후 몇 달 동안 협상이 지연되면 이 협상은 몇 년이 넘게 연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교정치 체계가 전혀 다른 이 국가들의 연합은 세계 평화와 번영의 또 다른 길을 제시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